자, 이 케이티 강백호 선수가 이번에는 무성의한 송구로 또 논란에 올랐습니다. 지금 어, 고영표를 무너뜨린 강백호라는 제목으로 저희가 좀 얘기를 나눠보도록 할 텐데, 이 사실은 어제 경기에서 강백호 선수가 좀, 어, 주목을 받은 장면이 두 장면이 좀 있었었던 것 같아요. 일단은 사 회 초 그리고, 어, 오 회 말 이렇게 이제 두 장면을 저희가 짚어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, 일단은 사 회 초에 강백호 선수가 삼 루 주자였고 이제 짧은 안타에, 아, 짧은 이제 플라이죠. 짧은 플라이에 이제 홈을 들어오는 상황, 이거 비디오 판독까지 간 상황이었는데 일단은 홈에서 비디오 판독 끝에 아웃 판정이 계속 유지가 된 부분, 요 부분을 좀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. 위원님 보시기에 좀 어떠셨어요?
뭐 난 저는 뭐 개인적으로 어, 세이프에 가깝다고 봤어요.
음.
예.
그 이게 좀 뭐라고 해야 될까? 이 카메라가 지금 옆에서 위에서 이렇게 딱 잡아줬으면 더 정확하게 볼 수는 있었겠지만, 옆에서 이 홈플레이트 뒤쪽에서 본 그 각도에서도 태그가 안 됐을 때 이미 좀 손이 닿은 것처럼 보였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뭐 그 부분에서 일단은 뭔가 아, 경기가 안 풀린다, 강백호 선수가 그렇게 생각할 수는 있었을 것 같은데, 일단은 이 수비 상황 여기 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음. 아, 그래서 나는 그 가끔 이제 메이저리그에서도 그런 거 하잖아요.
네.
심판 그 마스크에 캠을 달잖아요.
네네네.
고프로 달잖아요.
맞아요, 맞아요.
그게 있었으면 좋겠어요.
아, 그러게.
비디오, 비디오 판독 그 뭐 카메라 여기저기 하는 것보다 심판 시점에서 보는 게 가장 정확하잖아요.
최근에 음.
그러니까 심판이 순간적으로 사람의 눈은 그걸 판단하지 못하지만 카메라로 찍힌다면은 얼마든지 지금 리플레이가 가능하니까 그냥 달아놓으면은 홈에서 점수가 나고 안 나고 이게 경기 상황에 얼마나 많은 영향을 끼치잖아요.
아. 그쵸, 그쵸. 어, 그러네. 네네네.
그렇다면 달아놓으면은 그래서 심판은 눈으로 못 보더라도 이게 상황을 판단할 수 있는 근거가 되는데 여기저기 카메라 있어 봐야 심판에 가리고 어디에 가리고 그런 경우가 있거든요.
음. 아, 그러네. 아, 그러게. 이게 사실 며칠 전에 그 김하성 선수 홈런 쳤을 때 있잖아요. 그 홈런 쳤을 때 그 장면 보니까 그 엄파이어 캠이라 그래서 심판 여기에다 이렇게 뭐 붙여놓더라고요.
네. 네, 맞아요.
그러니까 김하성 선수 이게 홈런 치는 거 앞에서 이렇게 생생하게 이렇게 볼 수 있었는데, 그거를 이제 판독에 도입하면 와, 진짜 확실하게 좀 판독할 수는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기는 합니다.
음. 네.
어쨌든 일단은 그 부분에서 있어서 저희가 보기에는, 저희가 보기에는 일단 세이프처럼 좀 보이기는 했는데, 오 회 말 이제 케이티가 삼 대 이로 앞서고 있는, 한 점 차로 앞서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. 선발 고영표 선수가 박해민 선수의 좌전 안타, 그리고 김현수 선수에게도 우전 안타를 허용을 했는데, 여기에서 이제 우익수 강백호 선수가 타구 잡고 일 루 주자 박해민 선수 이 루 지나서 삼 루까지 향했습니다. 여기에서 사실은 무사 일, 삼 루 상황이 될 것으로 예상을 했는데, 결과는 박해민 선수가 또 홈까지 파고들면서 득점. 근데 이 장면에서 강백호 선수 이 루 장준원을 향해서 높은 포물선을 그리는 이런 이렇게 송구라는 바람에 공이 이렇게 높게 떠버린 거예요. 그거 보고 박해민 선수가 워낙에 또 주루 센스가 좋은 선수다 보니까 바로 홈까지 파고드는, 이거는 뭐 허를 찔렸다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만, 이 다음 플레이가 완벽하게 끝나지 않은 상황에서 강백호 선수가 조금, 어, 좀, 좀 뭐라고 해야 될까요?
마음을 놓고 오셨다. 좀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. 위원님 어떻게 보셨어요, 이 장면?
이건 이제 일단은 그 박해민 선수가 가장 기본적인 플레이를 잘했어요.
음.
예, 기본적인 플레이거든요.
네네네.
왜냐면 이제, 어, 삼 루에 도달할 때는 모든 상황이 등 뒤에 있어요.
네.
주자 같은 경우에. 그러면 이제 베이스 코치가 베이스 밟고 공이 어디 있다고 지금 얘기를 해주거든요.
아하.
그래서, 어, 베이스 러닝 할 때, 그 주루 플레이 할 때 그 삼 루 베이스를 보면은 무조건 그걸 확인을 해요. 어디 있는지.
음, 음, 음.
근데 그런 상황에서 강백호 선수가 공을 띄우잖아요.
네.
출발하면 백 퍼센트 살거든요.
어.
이거 그 연습해요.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거고. 근데 강백호 선수가 이 부분에서 본인이 주자 때 했던 거를 깜빡한 거죠.
아하.
그리고 강백호 선수가 지금 이 할 칠 푼대예요.
네네.
홈런 다섯 개고. 근데 보통 선수 같으면 지금 시즌 초반이고 하다 보니까 이 정도 페이스면 뭐 쭉 올라가면서, 어, 회복되고 좋은데 본인 입장에서 그리고 또 강백호 선수 능력이라면 지금 굉장히 야구 안 되는 시점이거든요.
음, 음.
그래서 이제 집중이 많이 떨어졌어요. 뭔가가 좀 안 풀리고 하다 보니까. 근데 강백호 선수는 본인 스스로만 생각할 게 아니라 강백호 선수를 롤모델로 생각하고 있는 어린 학생들이 엄청나게 많다는 거예요.
네. 아하.
이 선수들에게, 이 어린 선수들에게 보여주기 위해서라도, 그리고 나를 따르는 선수들을 위해서라도 야구가 잘 안 돼도 집중을 해줘야 돼요.
음. 아하.
기본적인 플레이는 해줘야 되거든요.
그쵸, 그쵸.
예.
아, 진짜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이제 댓글에도 그런 얘기 좀 많이 있습니다. 케이티에서 쓴소리 할 만한 선수가 있을까요? 뭐 이런 얘기도 있었고, 저, 저런 플레이를 해도 문책성 교체조차 없는 게 문제다. 엔와이에이엠 파스님들 얘기를 하셨는데, 야구 잘하면 뭐해, 안일한 플레이, 무성의한 플레이하면 욕먹어야 함, 이런 얘기도 또 하셨는데, 사실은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강백호 선수가 이렇게 좀 어쨌든 뭐 본헤드 플레이잖아요. 이런 본헤드 플레이가 나오는 게 요번이 또 처음이 아니고, 또 어떻게 하다 보니까 도쿄올림픽 이후로 계속해서 이렇게 안 좋은 문제로만, 어, 좀 오르내리고 있다는 게 안타깝기는 합니다만, 본인이 좀 이제 경기할 때 좀 집중력이 떨어지는 것 같은 모습이 좀 나오기도 한단 말이죠. 이게 사실 팀에서 이런 선수 있으면 좀 고참 선수들 좀 뭐라고 좀 할 수 있나요, 위원님? 어떻게, 어떻게 생각하세요?
예전에는 했죠.
음.
어, 굉장히 오래전에는 했는데 요즘은 또 많이 달라졌잖아요. 그 이제 그때는 한 팀이라고 생각하고 이제 뭐 고참들이나 후배들이 이제 위계질서도 있었는데 뭐 지금 제가 이제 더워서 안 가봐서 모르겠지만 음, 점점 점점 이게 이제 팀에서도 이제 개인 사업자라는 느-, 느낌?
음. 아, 그래요. 맞아요. 네.
예, 모든 선수가 개인 사업자잖아요.
맞아요. 네.
개인 사업자라는 느낌이 점점 커지죠. 그러다 보니까 이제, 어, 같은 팀이지만 저런 상황에서 아, 내 것만, 어, 내가 지금 나도 지금 바쁜데 나도 좀 잘해야 되는데, 예, 그런 느낌이죠, 사실은.
음. 알아서 할 거 하자 이런 느낌? 네. 아, 그렇습니다. 진짜로, 어, 강백호 선수가 이런 모습 보여주는 게 너무 이제 팀 입장에서도 안 좋은 게, 지금 만약에 케이티가 성적이 좋다 그러면 그냥 이게 해프닝으로 넘어갈 수도 있는 건데, 지금 십 위 케이티가 지금 최하위로 떨어져 있는 상황이고, 또 여기에 이어서 계속해서 좀 이 강백호 선수의 이 수비 이후에 이 오-, 고영표 선수도 계속 지금 실점을 하면서 주권 선수 또 바뀌었단 말이에요.
음,
요런 수비 하나 때문에 이 와르르르르 마운드가 무너지는 거, 이 고영표 선수 입장에서도 진짜 좀, 아, 열받는다 이렇게 생각할, 당연히 뭐 그러면 안 되겠지만 사람인지 사람이니까 당연히 열받을 것 같은데요, 위원님.
그렇죠. 이게 성적이 맞물려요.
네. 네.
유니폼 단추를 세 개를 풀어도 일 등 하고 있으면은 아, 카리스마 있고 멋있는 거고, 최하위 하고 있으면은 아, 그냥 산만해 보이고 그런 거거든요.
그럼요. 음, 음. 음. 아, 그렇죠.
예, 그래서 일단 뭐 <laughs> 최하위에 있기 때문에 모든 걸 조심해야 돼요.
음.
예, 그런 부분은 좀 생각을 해야 돼요.
아, 그렇습니다. 진짜 개인적으로 워크 에식이 안 좋은 선수는 아무리 처음에 잘했다고 하더라도 안 좋은 방향으로 수렴한다고 봅니다. 강백호도 처음에는 천재 타자라고 했지만 점점 그저 그런 타자가 되어가는 느낌. 이게 사실 강백호 선수도 올 시즌 초반에는 페이스 정말 좋다가 이게 또 페이스 떨어지고 나서 다시 좀 팀이 안 좋을 때랑 본인이 떨어질 때랑 또 이게 맞물리다 보니까 더 안 풀리는 그런 느낌이 좀 드는 것 같은데, 어쨌든 케이티가 워낙 수평적인 분위기를 지향한다라고는 하지만 이런 본헤드 플레이에는 베테랑들이 좀 나서줬으면 해요. 꾸기꾸기님께서 또 얘기를 해주셨습니다. 어쨌든 지금 이제 케이티 같은 경우 이 삼 대 이로 앞서다가 어제 그 장면 이후로 삼 대 팔 역전을 허용을 했습니다. 이게 이런 수비하면 벌금, 뭐 팀 내에서 좀 벌금도 물고 뭐 그렇게 하나요, 위원님?
그 팀마다 다 달라요.
아,
예, 뭐 벌금 물리는 경우도 꽤 있죠.
음.
예, 예전에는.
아휴, 근데 요거는 사실 지금 케이티가 십 위까지 떨어진 상태고, 그렇다고 이렇게 본헤드 플레이를 했다고 해서 강백호 선수를 선발 라인에서 제외하기가 좀 어렵잖아요.
아, 힘들죠.
어떻게 해야 될까요, 이거는?
뭐 나중에 뭐 경기 후반에 찬스가 잡혔는데 강백호 선수 타석이다 하면은 후회하죠.
네. 음.
예. 근데 앞으로 뭐 이런 플레이가 이제 점점 강백호 선수도 이슈가 여-, 여러 부분이 있었잖아요.
그렇죠.
두 번 실수하면 안 돼요. 이제 여기까지 하고 이제는 좀, 어, 생각을 좀 바꿔야죠.
아. 아, 그러게요. 그만큼 케이티가 분위기 바닥이라는 반증이다. 박경수, 박병호, 황재균, 김상수 등 베테랑들도 많은데 저런 플레이라니. 이게 한두 번이면 그냥 아, 실수했겠거니 이렇게 얘기를 할 텐데, 계속해서 이런, 어, 본헤드 플레이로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게 강백호 선수이다 보니까 요건 진짜 본인이 좀 깨달, 아무리 다른 선수, 다른 뭐 감독, 코칭 스태프가 뭐라 뭐라 해도 본인이 깨닫고 본인이 바뀌지 않으면 또 안 달라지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런 부분 이제 강백호 선수도 좀 달라지는 모습이 좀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.
네, 그렇죠.
선배들이 말은 하겠죠. 제 아무리 유명하다고 말도 못할까요? 그런데 아, 또 이게 안 바뀌는 건 일단 좀 아쉽다라고 말씀 좀 해주신 것 같습니다. 박병호는 부상 악물고 뛰고 있는데 이 아, 참 케이티가 이 십 위까지 떨어진 부분이 분위기 반전이 뭔가 좀 필요한 그런 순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저희가 또 이제 댓글 한번 좀 쭉 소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감하게 문책성 제외도 필요하다고 봅니다. 성적 그렇겠지만 분위기 전환 차원에서라도 이런 얘기 해주셨는데 지금 케이티 팀 사정으로는 또 어렵기는 하죠. 뭐 이런 얘기까지 또 많이 해주시고 있네요. 같은 실수를 반복은 안 하겠지만 새로운 실수를 만들어낸다. <laughs>
아, 이러면 할 말 없어요.
아, 이러면 진짜 할 말 없어.
<laughs>
아까 똑같은 실수 안 하는 게 중요하다고 하잖아요. 근데 실수를 또 계속 계속 다른 걸 새롭게 해버리면 야, 저놈 참 대단하다 이런 생각을 하게 하는 거거든요.
근데 가, 감독들도 문책성으로 이군 보내고 뭐 이런 거 하고 싶지만 이게 팀이라는 분위기나 아니면 팀의 이제 사이클이 언제 반등될지 모르거든요.
네. 네.
아, 이거 확 보내버렸는데 그때부터 슬슬 좋아지, 더 안 좋아질 수도 있고 또, 또 올라가면은 탄력 받아야 되는데 그것도 감독도 모르거든요.
더 안 좋아질 수도 있고. 네. 네.
언제 될지.
아, 참 이게 어차피 십 위 지금 더 떨어질 것도 없는데 문책해야죠. 실수가 반복되면 실수가 아닙니다. 게리님. 아, 근데 저도 지금 십 위잖아요, 순위가. 뭐 올라가고 싶은 마음은 이해를 하지만 이럴 때일수록 진짜 눈 딱 감고 한번 뭔가 이 선수단에게 메시지를 보내주는 것도 어떨까라는 생각이 지금 뭐 팬 여러분들께서도 또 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. 프로 선수가 야구장에서 기본기를 배우는 것도 아니고 새로운 실수를 자꾸 보여주는 건 좀 민들레 오빠님도 또 얘기를 하셨. 껌 씹기, 세레머니 주루사, 아리랑 송구, 다음은 뭐냐. <laughs> 진짜 미치겠네. 아, 이게 하나하나가 다 기상천외하잖아요. 누구도 이제 팬 여러분들께서 쉽사리 어, 상상하실 수 없는 플레이로 지금 이렇게 좀 이 도마에 오르다 보니까 <laughs> 진짜 미치겠네. 아이고, 그래요. 이제 강백호 선수 좀 이제는 요런 안 좋은 얘기 말고 또 이제 막 좋은 한창 잘했을 때 있지 않습니까? 데뷔하고 나서 또 몇 년 동안은 얼마나 잘했습니까? 그런 모습으로 또, 어, 저희 방송 주제로 좀 나와주기를 좀 바라도록 하겠습니다.